안녕하세요. 콩튜브의 콩가입니다. 어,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음, 무소식이 희소식이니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안 올린 거는 뭐 이래저래 일들도 있었고, 일단은 제가 지금 항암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 저하, 기력 저하, 아, 좀 이런 것들이 있어서 힘들고 피곤하고 그랬었어요. 어, 지금은 젤로다, 허셉틴, 투카티닙 삼 차를 하고 있고, 어, 젤로다랑 투카티닙은 먹는 약이고 허셉틴은 삼 주에 한 번씩 가서 주사를 맞고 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의 근황과 그리고 앞으로의 치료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투카티닙이랑 젤로다가 부작용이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서치해본 결과. 그래서인지 지금 현재 삼 차 하고 있잖아요. 여기 손바닥이에요. 어, 보면은 이렇게 검정 점, 여기 이렇게 검정 점, 그리고 발바닥도 마찬가지로 검정 점이 생겼고, 일 차부터 수족증후군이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다행히 지금 삼 차인데 아직 수족증후군이라고 불릴만한 그런 증상은 없는 편이고요. 다만 이 차 때부터 좀 손발, 특히 발바닥에 조금 통증이 조금 있다. 근데 이거는 뭐 일상생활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삼 차인 지금도 좀 통증은 있어요. 그런데 뭐 걷거나 이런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통증이고, 이게 더 이상 심해지지만 않으면 좋겠어요. 어, 교수님한테 앞으로 저의 그 치료 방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쭤봤더니 삼 개월 하고 검사를 해보자고 해서 어, 일단 유월 둘째 주에 검사 예약을 다 잡아놨어요. 잡아놓고 이제 유월 셋째 주에 교수님 외래를 볼 때 결과를 들을 건데, 결과가 만약에 좋으면은 교수님이 휴약을 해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확정난 건 아닌데 뭔가 교수님 위해서 먼저 휴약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휴약을 하겠다고, 아니 휴약이라고 얘기 확정된 것도 아닌데 뭔가 기분이 되게 되게 좋았어요. 결과는 아직 검사도 안 해서 모르겠지만 벌써 내가 휴약이 예약된 거 마냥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기-, 간절히 바라고 있나 봐요. 왜냐면 작년 구월 달부터 계속 항암을 하고 있는데 결과가 좋지 않거나 암이 그대로 있다고 치면은 엔허투로 약을 변경하기로 했어요.
어, 결과가 좋으면 휴약, 결과가 안 좋으면 엔오투. 근데 결과가 좋다가 혹시 안 좋으면 그때는 엔오투. 척수전이가 심하게 왔을 때 왼쪽은 다리를 아예 못, 거의 못, 거동이 안 됐고 오른쪽은 피부 감각이 둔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백 퍼센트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신경이 손상된 건지 어떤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그거는 재활의학과에 가서 이제 그 제, 제가 저를 이렇게 테스트라고 해야 되나? 아, 근데 그렇게 이렇게 판단하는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재활의학과 진료도 잡아주셔서 제가 어느 정도 그거를 회복, 회복이 되었는지 어느 정도가 손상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달리기를 못해요, 지금. 달리기가 아예 안 돼요. 달리기가 안 되고 한 이삼십 분을 걸으면은 다리가 휘어버려요. 그러니까 발목이 돌아가요. 발목이 돌아가서 걸을 때 좀 심하게 절룩절룩 하는 것도 있고, 솔직히 오른쪽에 피부 감각이 조금 둔한 거는 그냥 사는데 솔직히 지장은 없는데 걷는데 이렇게 불편하니까 너무너무 좀 힘든 것 같아요. 영상은 정말 많이 밀린 거 여러분 아시죠? 근데 체력과 컨디션이 되는 대로 이렇게 오랜만이라도 올려드릴 테니 죄송해요. 그래도 이렇게 가끔씩 올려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힘내주시고, 아니 힘 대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약들이 너무 비싼 약들인데 비싼 약 값어치를 제 몸에서 해줄 거라고 믿고 이미 했다고 믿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카에 대해서도 얘기 짧게 말씀드리면, 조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검사랑 뭐 남은 치료들 같은 거 하고 있고요. 피검사 같은 결, 검사 같은 거 보면은 수치상으로는 이상이 없고, 그리고 최근에 조카를 봤을 때도 조카가 몸무게도 많이 찌고 무럭무럭 자랐고, 그리고 항암을 하고 병원에서 치료하다 보면 피부가 많이 까매지는데 예전보다는 많이 하얘졌고, 그리고 없던 빡빡이 머리도 머리가 자라나서 원래 잘생기고 예뻤는데 더 잘생기고 예뻐졌어요. 그래도 뭐 몸이 지금 뭐 아프거나 그런 거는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건강함을 유지하는 것도 다 주님의 덕이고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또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